이번 시간에는 주택 매매 가격과 금융시장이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주택매매가격지수란 국민은행에서 전국의 주택 매매 및 전세 가격을 조사하여 일정 시점을 기준 시점으로 한 라스파이레스 산식을 적용하여 지역별, 주택 유형별, 주택재고, 구성비를 가중치 값으로 부여하여 산출하는 지표를 말합니다. 전국의 아파트, 단독, 연립주택 중 층화 이 단 집락 확률 비례 추출법으로 표본을 설계하고 매주 또는 매월 조사 기준일에 표본주택이 거래가 된 경우에는 실거래 가격을, 거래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거래 사례 비교법으로 조사한 가격을 해당 지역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직접 온라인상 조사표에 입력하는 방식으로 조사합니다. 이 주택통계는 개별 아파트의 영향력을 동일하게 반영하기 위하여 변동률의 평균값을 채용하기 때문에 전체 주택시장의 동향을 파악하는 데 유효합니다. 한편 타조사기관의 주택통계는 가격 평균의 변동률 또는 시가총액의 변동률을 계산하는 경우가 있고 실제 신고한 거래 가격의 변동률을 측정하는 통계가 있는데 이들 통계와는 성격과 목적이 다른 통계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당시 주택은행이 작성하기 시작하여 국민은행으로 합병된 후에도 지속되고 있으며 동지표는 국내 유일의 주택통계 장기시계열 지수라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이와 유사한 지표로서 스탠다드 앤드 푸어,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 등이 있습니다. 주택 매매 가격은 물가와 소비에 동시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주택 매매 가격이 오르면 다른 물가에도 영향을 미쳐 물가의 상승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한편으로는 소비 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주택 가격 상승이 부의 효과를 줄 때는 소비에 플러스 영향을 주지만 비용 상승이 크게 나타날 때는 오히려 소비를 감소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주택 가격이 상승할 때는 물가도 대체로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금리는 오르게 됩니다. 이때 채권은 매도 전략이 유리하게 됩니다. 반면 이때 주식은 부의 효과가 있을 때는 오르는 경향이 있지만 너무 주택 가격이 많이 오를 때는 주가가 오히려 하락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위 그림은 이천십 년 이후 우리나라의 주택매매 가격 지수 상승률을 전년 동월비 증가율로 표기한 그림입니다. 사십오 년 단위로 등락률이 마이너스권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마이너스 영역은 매우 적은 범위이고 플러스 영역이 매우 많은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택 가격이 거의 쉬지 않고 오르고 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